자, 팔 승 일 패 중입니다. 미래절단기를 상대가 낸 게 그 뭐냐 실책이었다기보다는 제가 평등을 갓들어온 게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어, 루시아님 카드팩, 카드깡 하신대요. 재밌겠네. 끝나면 한번 구경하러 가볼까요? 몇 팩이나 까신대요 오늘?
우서! 그 상대는 발리라.
아, 저를 기다리셨대요? 뭘 또 기다리시고 그래.
명예롭게 싸우리라.
예. 자, 상대 도적이죠. 일 턴에 동전 던질 거 아니면은 이 둘 중에 하나는 빼야 돼요. 일 턴에 동전 던질 거 아니면 이 턴에 동전 던지고 비록 낼 거거든요. 이거 뺄게요. 그러니까 삼 턴에 동전 던진다고요. 이 턴에는 하수인 내고 삼 턴에 동전 던질 생각입니다만, 야, 이러면 좀 초반부터 압박하고 싶네. 이렇게 나오면은 사실 좀 압박을 하고 싶어요. 이게 되게 압박인 게 상대 핸드에 따라서 이, 삼짜리 하수인이 없다면 영능을 강요하게 돼요. 삼, 이짜리 하수인 못 내거든요. 예, 영능 강요돼요. 그럼 하수인이 못 나온 상태에서 이거를 내준다면은, 야, 기습이니? 자, 이거를 내주고요. <laughs> 이거를 내줍니다. 내주고요. 도발로 살려. 그래도 보승고는 사실 이득 본 거예요. 다른 하수인이 나갔으면은 기습에 잘리고 상대 하수인이 나올 수 있는 건데 나름 이득 본 거죠. 아이, 정리하기 싫은데 <laughs> 해야죠. 뭐 어쩌겠습니까? 야, 잠깐만. 어, 그래. 어, 한 대는 그래도 괜찮았다. 예, 교환 신청 받았습니다.
그거 탐나는데.
저 잡아야죠 뭐. 어, 야, 잠깐만. 아, 저거 동전 주면은 되게 짜증나는데. 저 동전 주면은 심, 심적으로 기분이 나빠요. 근데 안 줄 수가 없어.
아우, 저 동전맨 저거. 아우, 짤, 짤, 짤랑, 짤그랑맨. 아우, 짤그랑맨. 이거 좋은 하수인이에요. 도적이 이번에 추가된 카드가 괜찮은 카드가 많아. 얘도 그렇고 일 코스트짜리 그 해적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음영파도 되게 좋고요.
널 데려가 주마.
야, 이분 지금 신성화 각 나왔거든요. 지금 신성화 뜨면 되거든. 예, 안 떴고요. 음, 안 떴다고 합니다. 뭐 어쩌겠어요, 안 뜬 거를. 아예 동전맨 잡아요 그냥. 현재 팔 승 일 패 중입니다. 방금은 그냥 동전맨 잡지 말고 삼 위짜리 하나 끊을 걸 그랬나? 약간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잡았던 것 같기도 하고, 필드 깔아놓으면 상대가 필드 안 잡고 명치 치는 것도 부담스럽거든요 사실.
선택지가 정말 많.
아, 진짜 트위치는 왜 이렇게 링크충들이 많죠? 정말 저렇게 광고하면은 먹고 살만하신가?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예. 방금 동전맨을 내가 너무 욱해서 잡았는데 얘를 잡아야 됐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내가 만져줄.
하고 난 다음에. 네, 그랬다고 합니다. 육, 구, 십, 십오, 십육. 신성화를 써도 미래가 없잖아 어차피.
생각 좀 해야겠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이번 턴에 신성화를 써도 미래는 없어요. 차라리 요거를 한번, 예, 도박을 해보죠.
시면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을까?
망했다고 합니다. 촥촥. 이거 되게 좋아요. 이 카드, 어, 되게 좋은 카드입니다. 아, 턴 넘기는 거요? 초록색일 때는 넘겨도 돼요. 어, 이 턴 종료 버튼이 노란색일 때는 내가 아직 뭔가 할 게 있다는 얘기고요. 이게 초록색으로 변했을 때는 그냥 넘기면 돼요. 지금 노란색이죠? 자, 만약에 제가 이번 턴에 코스트를 다 쓴다고 쳐요. 코스트를 다 쓰면은 초록색으로
빛을 받아들이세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변합니다. 자, 초록색인 거 확인하고 넘기시면 돼요.
승리는 자네 것일세.
그러니까 항상 턴 종료를 할 때는 턴 종료 버튼의 색깔을 보고 어? 노란색이네? 뭐지? 예, 한번 보시면 좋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 대부분의 내가 실수를 안 했다면은 그냥 손에 동전 하나 들고 있는 경우에요. 음, 나 동전을 쓰진 않을 거잖아요. 그럼 그냥 노란색인 거 보고도 넘길 수 있어요. 자, 팔 승 이 패.
우사! 그 상대는 스랄! 둠해머를 위하여 명예롭게 싸우리라.
다음 팟에 미그모님께서 식빵님 저 하스 이 년 했는데 처음 알았어요. 미그모님은 그 친구분이 계시잖아요. 대신에. 음, 그 이 년의 기간 중에 상당 기간을 그 친구분이 플레이하시지 않았나요? <laughs> 농담입니다. 진지하게 그 받아들이지 마세요. 농담이에요.
네가 정말 화끈하군요.
어, 야, 야, 피해야죠. 실력 게임이거든. 그렇지. 실력 장난 아니었죠, 방금? 예, 방금 실력 괜찮았어. 예, 잡아, 잡아, 잡아. 아우, 저거, 저거. 아우, 진짜. 명치가 너무 아프다. 또 어차피 얘는 이거 잡을 거란 말이에요. 얘로 이거 잡느니 그냥 <laughs> 이거 내는 게 사실은 나아요. 제가 봤을 때는. 딜 낭비예요. 딜 낭비. 토템이라도 잡을 수 있어요.
생선 좀 가져오셨나요?
아이 참 저거. 아이 참 이거. 야, 어그로 오지네요. 이거 안 잡자니 양쪽에 놈들이 너무 짜증나고, 그렇다고 이거를 잡자니 <laughs> 이놈들이 살아있고, 이거는 양쪽을 잡을게요. 그냥. 그게 맞을 것 같아요.
고맙네.
그러니까요. 자, 여기서 도발 토템 같은 거 나오면 이제 막 후회하게 될 텐데. 삼 이짜리. 오, 야, 괜찮은데? 멀록기사요. 어, 예, 멀록기사를 낼 수도 있었겠네요. 그죠? 음, 벌목기가 더 나았네요. 결과적으로는. 도발이 나와도 괜찮아. 자, 두 장 드로우로 막았습니다. 우리도 저기 이교도 있거든. 이교도만 나오면은 나도 뭐 한 다섯 장, 여섯 장 드로우 할 수 있거든요.
사수를 맞을 수도 있는데 사술 맞을까봐 무서워가지고 막 안 내는 것도 말이 안 돼요. 힐카드도 있거든. 잠깐만, 이거는 멀록이 나가려면 지금인데 얘를 살려서 이득을 보느냐, 과감하게 이거를 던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멀록이 나가느냐. 멀록 나갈게요. 돌진 멀록 나오면 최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이러면 괜찮아. 너무 욕심내지 말고요. 범, 범폭각도 조금은 의식해야 돼요. 티씨를 맞으면 좀 아프긴 하겠네요. 됐다. 끝났다 이게. 어, 세 마리가 나오죠. 한 마리를 치워야 돼요. 그래야 세 마리가 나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정리 못하면 끝나요 게임. 이야, 씨, 멀록 보소. 미쳤어 미쳤어. 명치 칠게. 야, 이거는 명치 가자. 다음 턴에 킬각이에요. <laughs> 킬각입니다. <laughs> 아니, 명치 쳐 이거는 그냥. 야, 이거, 이거를, 이거를 정리하는 건 쫄보지. <laughs> 킬각이 나왔는데. 이 공격력 일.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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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쫄, 착한 쫄보 인정합니다. 어째서 저는 쫄보가 되지 못했을까요? 야, 진짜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영웅 카드거든.
반가워요.
심지어 오 데미지 들어갔어. 아니, 심지어 저기 멀록기사가, 멀록기사 두 마리가 다 체력이 오였어요. 한 놈 오 데미지, 아, 한 놈은, 그래도 한 놈은 사 데미지였구나. 아, 그러면 뭐 불공평한 건 아니었어요. 적절했네요. 하, 명치를 치기엔 좀 애매하죠. 지금 와서 명치 치기엔 좀 애매해요. 다시 필드 싸움 합시다.
여기 낚싯대 맞죠?
힐하고. 그러니까 왜 애매하다고 생각했냐면은 어차피 도발 토템이 안 나온다면은 이게 이거 자체로도 킬각이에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 자체로도 킬각인데 내가 지금 무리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어, 자, 창시한 뭐 나왔니? 아, 냉정. 어, 잠깐, 잠깐, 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미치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laughs> 아, 저기 오 데미지 박혔어. 저기 꼬부기한테. 거북이한테 오 데미지 박혔어. <laughs>
바람의 힘을 느껴라.
아, 진짜. 아유, 그러게 방금 평등 써놓을 걸 그랬나봐요. 예. 좀 아쉽게 됐네요. 그죠? 사실 평등 쓸까 말까 좀 고민을 하긴 했었어요. 근데 쓰기 싫어가지고 안 썼는데 창시합 졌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야, 진짜 이걸 이러면 진짜 아모른직다예요. 아,
정의를 위해.
카드 개수도 제가 더 적고 큰일인데.
협상을 해보자.
어우, 잠깐만요. 뭔 이번엔 또 뭡니까?
목숨을 살려주지. 이익이 발생해.
야, 나도 전설카드 있거든. 네파리안, 네파리안 나옵니다 이제. 나도 있거든. 아, 있는데 진짜. 나도 있는데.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나도 네파리안 있는데. 와, 저기 전기 그거 뭐냐, 파괴의 전기였나? 그 뭐였죠? 그거 두 번 <laughs> 진짜 제대로 맞았네. 내가 맞아본 광역 중에서 어, 평등 신성화가 투기장에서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렇게 광역을 아프게 맞는 경우가 잘 없는데, 불기둥은 그래도 좀 예상을 하고 각을 재잖아요. 저거는 진짜 나는 생각도 못했어요. 저거를 맞을 거라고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상대가 정리 안 하면 킬각이기 때문에 어차피 상대도 지금 정리를 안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아까 거기 연합용사 사라하던가 그 친구가 준 걸 거예요. 자, 진 거 같죠. 어떤 카드가 드로우 돼야 되지? 저한테 지는 건 왕축이 없어요. 돌진도 없고 이거는 힘들어요. 오, 육, 십일, 십삼, 십. 어, 킬각 아니네? 육, 십일, 십삼, 십오 킬각이 아니죠. 이거는 지금 십오인데 이거를 잡거나 이거를 잡으면은 앙갚음이 걸리면은 괜히 킬각을 주게 돼요.
이건 어떨까?
그래서
난 약탈이 좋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상대 하수인 안 잡을 거예요. 자, 크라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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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라켄. 음? 자, 크라켄밖에 없어요. 이, 칠, 구, 십, 십오. 이제 끝났죠. 빨리 내고 넘겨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끝내세요. 그, 어, 너무 이런 거는 마음 쓸 필요 없어요. 파괴의 전기라는 카드가 사실 그렇게 효율이 좋은 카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쩌다 보니까 이번 판에 이제 대박이 난 거였고, 마침 그 상대가 저였을 뿐이에요. 음, 그런 거 일일이 이제 뭐, 와, 마, 이거 뭐야, 이거, 이게 e스포츠야, 막 이러, 이러면은 힘들어서 이 게임 오래 못해요. 편안하게, 아, 그래도 골드는 많이 나왔네, 뭐 이러면서 그냥 편안하게. 네. 파정이랑 비슷한 카드가 이제 사제 비폭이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팔 승으로 오늘 마무리 지었습니다.